나이가 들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하는 문제. 나는 나중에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 젊을 때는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지만 막상 연세가 들고 나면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특히 몸이 불편해지고 혼자 생활하기 어려워질 때 많은 분들이 요양원 입소를 고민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요양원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외롭고 쓸쓸한 곳, 혹은 어쩔 수 없이 가야 하는 곳이라는 생각이 먼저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요양원 생활이 그렇게 부정적이기만 할까요? 오늘은 요양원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실제 생활은 어떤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 요양원에 대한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요양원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첫 번째 이미지는 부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티비 뉴스에서 보도된 요양원 비리 사건이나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방치된 어르신들의 모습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뉴스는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요양원에 대한 불신과 두려움을 키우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부 요양원의 문제일 뿐 모든 요양원이 이런 것은 아닙니다. 요양원은 크게 공립요양원, 민간요양원, 그리고 고급 요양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립요양원은 정부에서 운영하며 비용이 비교적 저렴한 편이지만 입수 후 대기가 길고 시설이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민간 요양원은 시설과 서비스의 질이 다양한데 요양원마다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고급 요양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마치 호텔처럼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며 다양한 활동과 전문적인 건강관리 시스템을 갖춘 곳도 많습니다. 과거와 달리 요양원의 환경은 점점 발전하고 있으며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곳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요양원에 대한 부정적인 편견이 남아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 실제로 요양원에서 생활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요양원에서 생활하는 어르신들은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요? 많은 분들이 요양원이라고 하면 단순히 병상에 누워서 생활하는 모습을 떠올리지만 요즘 요양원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이 되면 직원들이 어르신들의 상태를 확인하고 기상과 함께 하루 일과가 시작됩니다. 식사도 영양사가 짜준 균형 잡힌 식단으로 제공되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춘 맞춤형 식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마다 물리치료나 건강검진이 이루어지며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기초 체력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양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혼자 집에 있으면 외로움을 느끼기 쉽지만 요양원에서는 비슷한 연령대의 친구들과 함께 생활하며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도 제공됩니다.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독서 모임, 그리고 요가나 가벼운 체조 같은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요양원에서 처음으로 그림을 배우며 새로운 취미를 찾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노래를 배우며 오랜 꿈을 이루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 건강 관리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혼자 살면서 병원을 찾기 어려웠던 분들도 요양원에서는 정기적으로 건강 체크를 받으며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요양원에서 생활하면서 건강이 좋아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요양원 생활이 꼭 불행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좋은 요양원을 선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시설의 청결 상태를 직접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양원 내부가 위생적으로 관리되고 있는지, 청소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두 번째, 직원들의 태도를 관찰해야 합니다. 어르신들에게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주는지, 인격적으로 대우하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의료 지원 시스템을 체크하세요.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의료진이 상주하고 있는지, 병원과의 연계가 잘 이루어지는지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네 번째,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운영되는지도 살펴보세요. 단순히 생활하는 공간이 아니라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이 제공되는 곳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의 연결이 얼마나 자유로운지도 중요합니다. 요양원에 가더라도 가족과의 만남이 단절되지 않도록 방문이 자유롭고 소통이 원활한 곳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양원에 계신 부모님이 외롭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가족들이 할 수 있는 일도 많습니다. 정기적으로 방문하거나 전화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됩니다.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사진 앨범을 만들어 드리거나 편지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직원들과 자주 연락하며 부모님의 건강 상태와 생활 환경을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노력들이 부모님의 요양원 생활을 훨씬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요양원은 더 이상 외롭고 슬픈 곳이 아닙니다. 잘 선택하고 준비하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양원에 대해 갖고 있던 편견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요양원 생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